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잘 발견하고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의 이 내용들은 아마 익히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뱀과 하와의 대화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가, 오늘 그리고 또 그 하와의 대답에서 오늘 그 사람은 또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럽니다. 오늘 뱀은 뭐라고 했냐면 간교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과연 뱀이 간교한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에서 뱀은 지혜롭다 하는 표현도 오늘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오늘 뱀은 지혜롭다라고 분명히 말하였고 우리에게 오늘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에 나타난 본문에서 뱀은 간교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이 간교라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혜가 분명하지만 오늘 그 지혜 안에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일 것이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는 분명히 세상 앞에 빛이 되며 오늘 지혜롭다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세상의 지혜와 경험들은 오늘 지혜라고 말하지 않고 간교하다 말하고, 오늘 그 지혜가 아닌 간교는 결국엔 빛이 되지 못하고 어둠으로 죄로 우리를 인도한다 하는 것이지요. 오늘 뱀은 간교하다 하였습니다. 그러니 이 뱀이 가진 지혜는 하나님이 없는 그저 그의 지혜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간교한 뱀이 하나님의 창조물인 이 여인에게 접근하게 되지요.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오늘 이 뱀이 이 여자에게 뭐라고 하였냐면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이 뱀에게 대답하되 뭐라고 말하냐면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다 먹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말씀을 이어 삼 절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럽니다.
오늘 이 여인의 대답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였습니다. 그 틀린 것은 무엇이냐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했다는 것이죠. 오늘 분명하게 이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담과 하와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이렇게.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이, 이 여자가 뱀에게 대답할 때는 뭐라고 하냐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럽니다. 오늘 이 여자 하와는 올바른 대답을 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오늘 이 여자의 대답은 결코 옳지 않다는 거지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만지지 말라 하는 것과 또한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는 대답이죠. 이 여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오늘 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정확하게 알지 못하, 못했다는 거지요. 오늘 이 여인은 그저 자기가 이해하는 대로 이 모든 말씀을 이해한 겁니다. 먹지 말라 하였고 먹으면 죽, 죽는다고 하였는데 이 여자의 대답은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고 하고 또한 너희가 죽을까 한다라고 오늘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죄라는 것이 어디서 어떻게 시작되는가 하는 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았을 때에 어떤 한 행위에 대해서 오늘 이 여인이 죄라는 것으로 시작되었는가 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었지만 오늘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며 상고해 볼 때에 오늘 이 여인의 죄는 어디서부터 시작하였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지 못하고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무지함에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죄는 결국 무지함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기에 성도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그 말씀의 자리로 초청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더 잘 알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이해하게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더 높은 지식의 수준으로 인도하기 위함이 아니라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로 우리를 계속 살아가게 하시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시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죄에서 벗어나고 오늘 하나님의 기쁨의 자리, 결국 행위의 어떠한 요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무지함으로부터 비롯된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는 바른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와의 대답을 들은 뱀은 다시 한번 이 여인에게 묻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뭐라고 이어가냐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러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지 못하고 깊이 이해하지 못했던 이 여인에게 뱀은 계속 자신의 그 간교함으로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결코 죽지 않을 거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러는 거죠. 오늘 이 하와의 귓가에 들려진 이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하는 거죠. 오늘 이 열매를 먹으면 오늘 우리의 눈이 밝아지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오늘 뱀은 우리를 설득하는 겁니다. 죄의 근본의 모양은 무엇이냐면 어떤 행위의 요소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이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리로 오늘 옮겨놓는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죄된 모습으로 무엇들을 행했는가, 오늘 어떤 행위의 요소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고 오늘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들을 결정하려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에게 뱀은 계속 속삭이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오늘 그래서 오늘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다 하고 말입니다. 이제 이 뱀의 이야기를 들은 이 여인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십시오. 육 절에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럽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와는 이 나무를 계속해서 보고 살았을 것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그 나무를 보았을 텐데 그 전까지는 이 마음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뱀과 이 대화를 진행한 이후에 이 여인의 눈에는 이 나무가 어떻게 보여지냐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오늘 그 여자의 마음에 죄가 싹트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정확하게 이해되지 못하는 무지함으로부터 비롯된 모든 요소들이 결국 이 여인의 시선을 변화하게 한다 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여인의 선택은 무엇이냐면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분명하게 명령하셨습니다. 먹지 말라 하고요. 그런데 오늘 그 명령을 따라 살아왔던 이 아담과 하와가 뱀과의 이 대화 속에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오늘 이 여인은 이 나무를, 나무를 바라보게 되고 나무의 열매는 아주 탐스럽게 보이고 오늘 먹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선택은 어떠냐면 결국 그 열매를 먹는 선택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대한 무지가 죄라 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대한 무지가 생겨나니 결국에는 하나님 의존적으로 살았던 모든 삶이 오늘 자신의 선택 가운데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굳이 믿고 곧이곧대로 그것들을 들으며 그것들을 신뢰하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나니까 이 여인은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시선을 따라 자신의 선택을 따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죄의 모양이 어떠한 것으로 시작되었는가? 말씀에 대한 무지에서부터 시작되었고, 오늘 이 말씀에 대한 무지로부터 시작된 이 죄는 우리를 어디의 자리로 인도하냐면 하나님의 자리로 인도하였고, 오늘 하나님의 자리로 인도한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변화하냐면 자기의 주체성과 주도성을 따라 살아가는 모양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의존적이었고 하나님에 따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죄의 모양이 그의 인생 가운데로 찾아오니 결국에는 이 여인과 그의 남편은 자신의 주체성과 주도성을 따라 자신의 결정을 따라 오늘 모든 것들을 선택하고 있는 거죠. 오늘 내 눈에 보기에 가장 아름다웠고 가장 먹음직스러워 보였고 가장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이니 결국 먹는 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오늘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말하는 주도성과 주체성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합니다. 너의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라, 주도하며 살아라 하고 말합니다. 오늘 모든 인생의 결정은 너의 결정에 달렸으니 오늘 너는 그 인생을 잘 이끌어가고 경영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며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을 따라 살으라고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속삭임 앞에 무너지지 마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귀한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러려면 결국 말씀의 자리로 와야 하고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해야 하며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의 인생의 주체성은 날마다 나에게로 오늘 나를 향하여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 세상 앞에 칭찬받을지도 모릅니다. 좋은 인생을 살고 있고 가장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있다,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오늘 세상은 우리에게 박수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망하실 것입니다. 오늘 너의 인생이 너의 것이 아니기에, 오늘 하나님의 것이기에 오늘 너는 너의 주도성과 주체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존적으로 살아야 한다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 앞에 칭찬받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자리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자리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리로 날마다 그 자리를 지켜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여인과 이 남편은 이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칠 절에 이런 결과가 나타나지요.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로 알고 나무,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럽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남편과 아내는 계속 벗고 살았습니다. 오늘 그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열매를 먹고 나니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무엇이 보이냐면 자신들의 부끄러움이 보이고 수치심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오늘 그들의 선택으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습니다. 오늘 자신의 수치와 자신의 부끄러움을 어떻게 하냐면 나의 결정과 나의 선택으로 나의 방법으로 덮어내고 가려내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은 참으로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한계가 보여지고 유한한 물질, 오늘 나, 무화과 나무 잎이 얼마나 오래가며 얼마나 단단하겠습니까? 바람 앞에 날아가기 마련이고 오늘 시간이 지나면 시들기 마련인데 오늘 그것들을 자신의 선택으로 결정하고 그것들을 선택하여 오늘 다 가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신데 오늘 이들의 인생에는 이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자신의 부끄러움만 보이고 수치심만 보이지, 보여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것들을 덮기 위하여 자신이 또 다른 것들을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문제가 생겼을 때에, 오늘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오늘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들은 죄 앞에 있기 때문에 결국 자신의 선택으로 모든 것들을 또 결정하고 있다는 거죠. 죄가 죄를 낳고 죄가 죄를 낳고 오늘 이들은 결국 어둠의 수렁으로 깊이 빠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입은 이들이 결국 모든 것들을 다 가리지 못하였다라는 걸 우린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의 인생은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의 부끄러움이 보이고 우리의 수치심이 보였을 그때에 우리는 어떠한 모양으로 이것들을 덮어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자 많은 인생에서의 결정들을 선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보혈의 피로 덮으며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덮고 사랑으로 덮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들은 죄 가운데 빠져 결국 열매를 먹게 되었고 오늘 자책감과 죄책감과 부끄러움과 수치심을 보게 되고 오늘 그 모든 것들을 가리고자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삼아 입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지요. 팔 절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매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러분, 오늘 이들은 죄 가운데 빠지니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보이지 않고 무엇만 보이냐면 자신의 부끄러움만 계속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러니 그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그 목소리를 피하여 숨게 되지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들으며 살아왔지요. 그런데 이제는 죄 가운데 빠지니 그 음성마저도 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그 음성을 피하여 숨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숨는 결정도 스스로가 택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피할 수 없고 숨을 수 없다라는 걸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자신이 죄 가운데 빠지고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오늘 죄가, 죄악 가운데 있는 시선이 되니 결국에는 하나님도 피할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무 사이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목소리를 피하여 숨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것을 우리는 어리석음이라고 분명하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아담과 하와는 계속적으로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 피하고 있고 오늘 숨고 있다는 거죠. 오늘 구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 아담을 부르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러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질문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실 때에 이 질문이 과연 타당한가 하는 것이죠. 저라면 아마 이렇게 물어봤을 겁니다. 아담아, 너는 무엇을 하였느냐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을 했느냐 하고 아담에게 묻지 않으시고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아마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했느냐 하고 물으신다면 오늘 그것들이 큰 질책과 질타의 목소리로 들려졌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의 모든 상황과 실상을 아시지만 하나님께서의 그 큰 사랑과 긍휼을 아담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아담아, 너는 어디 있느냐 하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아담이 있어야 할 자리는 하나님의 시선 앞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악 가운데 빠져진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시선 앞에 거하지 못하고 결국 피하게 되는 겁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 질문에 아담은 대답하지요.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열매를 먹으면 무엇인가 많은 것들을 얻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밝은 눈을 얻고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얻고 오늘 또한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결국 그들이 얻은 것은 무엇이냐면 부끄러움을 보는 눈이었고 죄책감을 느끼는 마음이었으며 수치를 느끼는 감정이고 결국 하나님 앞에서 피하게 되는 숨김과 숨음이고 오늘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았으나 결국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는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오늘 이 아담의 대답에서 많은 것들을 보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그럽니다. 두려워하였다 그럽니다. 그리고 숨었다 그럽니다. 오늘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결국 보여진 건 죄책감이었고 수치심이었으며 부끄러움입니다. 그리고 그것들과 함께 두려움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 앞에 한 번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아담이었을 텐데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한 번도 숨지 않았을 아담이었을 텐데 이제 그 음성 앞에 숨김과 숨음이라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죄라는 것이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지요. 오늘 이 아담과 하와의 모양에서 우리는 죄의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 뱀의 유혹으로 인하여 오늘 죄를 짓고 오늘 모든 것들이 결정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조금 읽고 묵상하며 상고하니 결국에는 뱀의 유혹의 말이 아니라 그 뱀의 유혹의 말에 항변하고 대답할 수 없는 그들의 무지함이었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의 무지함이 결국 죄악 가운데로 우리를 한 발자국 더 내딛게 하였습니다. 죄로 한 발자국 내딛게 하니 결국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오늘 그 마음이 생겨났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늘 그들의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피하여 숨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숨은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물으십니다. 무엇 했느냐가 아니라 어디 있느냐의 질문이지요. 여러분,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물어보실 것입니다. 너는 오늘 어디 있느냐 하고 말입니다. 오늘 무엇 했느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에는 무엇 했느냐가 아니라 어디 있느냐입니다. 무엇 했느냐? 너는 무슨 죄를 지었느냐? 왜 그렇게 부끄러워하고 왜 그렇게 계속 자책을 느끼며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느냐가 아니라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어디 있느냐입니다. 여러분, 죄악 가운데 노출되어 오늘 우리의 연약함 속에 무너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시는 오늘 분명한 사랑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다는 거지요. 이 땅을 살아가며 넘어지고 주저앉아버린 우리의 모양일지도 모릅니다. 죄에 넘어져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송구스러움으로 가득한 인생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손을 내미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는 어디 있느냐 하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말씀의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시선 앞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질문하십니다. 너는 어디 있느냐? 너는 오늘 어디에 있느냐 하고 말입니다. 우리는 죄로 물든 인생이라 결국 근본적으로 죄인일 뿐이라 오늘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없을지 모릅니다. 아니, 당당하게 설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만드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를 들어 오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송구스러움과 민망함이 오늘 우리의 인생을 휘어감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오늘 어디 있느냐 하고 말입니다. 오늘 젊은 인생들에게는 또한 찾아가셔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너의 힘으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나, 너의 능력으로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으나 오늘 너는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두가 동일하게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말씀 앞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세상의 유혹과 속삭임 앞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는 귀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달라고 우리는 동일한 대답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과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에게 보여주신 이 대답이죠. 이 질문입니다. 너는 어디 있느냐? 너는 어디 있느냐? 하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어디 있느냐? 오늘 우리는 분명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오늘 그 예배의 모양과 예배의 행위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화답하는 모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이 예배의 시간 가운데 계속적으로 물어보실 겁니다. 너는 오늘 어디 있느냐? 너는 오늘 어디 있었느냐? 하고 말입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는 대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 있습니다. 은혜와 보혈 앞에 있습니다. 말씀 앞에 있습니다. 오늘 그것이 우리의 대답이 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며 오늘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오늘 속삭일 겁니다. 주도성과 주체성을 갖고 살아라. 오늘 너의 인생은 너의 것이니 가장 아름답게 결정하고 가장 아름답게 꾸려내라 하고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으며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으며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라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출세의 자리에, 재물 앞의 자리에, 권세의 자리에, 능력의 자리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한다. 말씀 앞에 있어야 한다. 십자가 아래 있어야 한다. 오늘 주님의 임재 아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오늘 어디 계시다 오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붙들린 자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말씀을 읽으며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죄는 무엇이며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 오늘 그 죄의 모양은 나에게 어떻게 나타나며 오늘 나는 어떻게 인생을 결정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로 부름을 받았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의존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주도적으로 주체성을 갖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은 그렇게 살아갈 때에 많은 것들이 변화될 것입니다. 세상 앞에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유한한 것으로 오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우고자 하나 채울 수 없다는 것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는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만들었지만 결국 이 무화과 나뭇잎으로 모든 것들을 다 덮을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덮으실 수 있다라는 걸 깨달을 수밖에 없겠고 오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들을 보여주고 있으며 오늘 그것들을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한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며 무한한 것으로 오늘 우리의 인생을 덮고 채우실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그것은 세상에서 칭찬하며 세상에서 잘했다 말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어야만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시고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더욱 깊이 누리셔서 하나님께로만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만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게 하시니 하나님, 그것이 은혜인 줄로 믿고 날마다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나의 결정과 나의 주도로 살아가고 있었다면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 자 되게 하셔서 오늘 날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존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한한 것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덮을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기에 영원한 것, 무한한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덮고 채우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선 앞에 날마다 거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죄로 인하여, 오늘 자책으로 인하여, 죄책감으로 인하여, 수치심과 부끄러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피하지 않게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귀한 주의 성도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